안녕하세요, 티비 강자입니다. 제가 아침에 이렇게 영상 찍은 건 정말 오랜만인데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일 분인데, 자, 일단 설정에서 어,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설정이더라고요. 뭐 이동식 가상 스틱 어, 누르고 뭐 이거 빼고 얘네들 빼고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어, 대충 이런 식으로 설정을 맞춰놔요. 저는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뭐 설정은 나중에 제가 따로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 자, 오늘은 어, 피파 모바일 십구 베타 버전. 자, 우선 맨 처음에 어, 이, 맨 처음에 이 훈련 이거를 하라고 하는데, 이거 다 하면은 이제 보상을 주는 겁니다. 뭐 전 아직 이것까지 못했어요. 이 헤드 투 헤드 알파는 어, 제가 영상 뒤편에 플레이 영상 냅뒀으니까 그 영상 보시면 되고, 브이에스 공격 역시 어, 뒤편에 영상 냅뒀으니까 그걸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해볼 것은 어, 이거 너무 쉽구나. 네, 이걸로 할게요. 자, 전 이 게임은 처음 해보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대 십일 경기 상대편 라인업 되게 그래픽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 되게 피파 십육을 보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저는 이게 더 편하니까 어, 이걸로 해놨고, 되게 쉽다고 하니까 어, 좀 나가볼, 나가볼게요. 저는 어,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이 가상 스틱이 그 화면만 터치해도 패스가 되고 화면을 슬라이드하면 슛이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침슛, 아구에로 선수의 침슛. 네, 지금 시작한 지 일 분, 아니 십삼 분 만에 넣었습니다. 보면은 어, 리플레이와 그 세리머니가 바뀌었습니다. 더 네, 느리게 보여주죠? 아까 세리머니 그 팔굽혀펴기 그것도 새로 나온 거고, 그리고 그래픽과 조작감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진짜 완전히 새로, 새로워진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거 물론 아직 이거 베타 버전이어가지고 좀 서버가 어, 불안정하지만 그래도 베타 버전이어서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어, 되게 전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 아, 까비. 아, 여기. 와, 잠깐만, 아구에로 아닌가? 누가 못 넣는 거죠 이거? 대놓고 그냥 찼으면 들어가는 거? 와, 저걸 못 넣는다고? 아, 이거 실수. 어, 이건 저의 실수. 아, 그래도 그래픽, 뭐 세리머니, 리플레이, 조작감 모든 게 다 달라졌으니까 제가 나중에 이 게임과 피파 십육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어, 비슷한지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 좋아요. 좋아요. 이제 여기서 차도 되죠. 아, 수비수. 여기서 차도 들어가요. 키퍼가 막았네. 와, 키퍼 잘 막는다. 일단 전반전은, 어, 저의 일 점으로 네, 이길 것 같습니다. 키퍼 그래도 목 막는 편 아니네요. 추가 시간 오 분도 줍니다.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해설이 없다는 거, 그리고 교체가 좀 없다는 거, 그거 빼고는, 어, 모든 게 다 완벽한 것 같아요. 해설과 그 교체가 없다는 거 빼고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래픽 면에서는, 어, 거의 피파 십육급이에요. 조작감 솔직히 피파 십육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자, 일단 벌써 이 점 넣었죠? 자, 이제 후반전 바로 가보죠. 이런 식으로. 아, 그것도 안 변했네요. 그 골대 전반전 되면은 오른쪽이어야 되는데, 저, 아니, 후반전 되면은 왼쪽이어야 되는 거 똑같이 왼쪽으로, 네, 똑같이 오른쪽으로 변했네요. 골대 위치가 네, 그대로인 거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그래픽만 변한 게 어디예요. 그래도 아직 심지어 이거 베타 버전이어가지고. 이거 골키퍼 정면 솔직히, 어, 엔진이 달라졌다고, 어, 한 적은 있는데 솔직히 좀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뭐 이 정도면 정식 버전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나쁘지 않고 일단 이거 쉬운 난이도여가지고 그 상대가 되게 못해요. 일단 뭐 아까 같이 팔이 상대 하긴 되게 힘들겠지만 이런 쉬운 난이도에서는 어, 상대가 게임을 못한다는 거. 근데 아구에로 선수의 두 번째 골 칠십오 분에 나왔죠? 팔굽혀펴기. 그래도 세리머니가 이렇게 변했다는 것만으로도 전 충분히 만족을 하고, 어, 조작감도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거, 이 게임이 이제 실시간으로 유저 풀 세트를 풀 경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헤드투 영상에서 네, 만나보면 될 것 같고, 어, 많은 사람들이 공격 모드밖에 없어서, 어, 유저와 결혼은 그 공격 모드밖에 없어가지고 많은 불만을 토로했는데 헤드투 모드가 나오면서 네, 그 불만이 없어질 것 같아요. 뛰어 안 뛰네? 네, 어쨌든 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일단 이게 플레이 영상이고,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헤드투 영상과 브이에스 공격 영상 제 편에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엘리트 되는 거죠? 제발 제발. 아, 실버야? 아, 실버구나. 뭐지? 아, 골드 선수 팔이랑은 제가 나중에 따로 플레이 영상 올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의견 보내는 것도 있네요. 어, 여기다가 의견을 보내달라는 것 같고, 저희 스쿼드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낼게요.
Do you feel the vibes?